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Juice Run 쓰리디. 바로 시작해볼게요. Go! 어이쿠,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상태야. 일단 커피. 여기서 초록색만. 오! 아니 신발은 어디 갔나요? 오, 안돼 안돼. 어, 이렇게 위험한 상태로는? 오, 이제 졸린 상태. 내 신발이 한 짝밖에 없어. <laughs> 어떡해. 일단 초록색 아이템들을 먹으면서, 오! 게임 방법 확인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오, 안돼요, 안돼. <laughs> 초록색만. 오, 이, 이 약 표시를 얼른 먹고. 어, 이건 제 조금. 오, 안돼. <laughs> 이제 막 바꿔놨는데. 오, 조금만 더 먹으면? 오, 오, 됐다. 오, 오, 조심. 어, 피해서. 어, 빨리 게이지를. 테라피. 오, 조금 괜찮아지신 건가요? 어, 아까보단 덜 비틀거리는 것 같아요. 오, 앞쪽으로? 오! <laughs> 마지막 계단까지 올라가 주겠어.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오, 여기는 뭔가 많아. 오, 벌써 완벽하게 깨어났다고. <laughs> 운동하는 거야? 클린해요. 좋아. 신선한 공기를 맞으며 운동을 해주겠어. 오, 여기는? 오! <laughs> 오, 좋다. 여기도 조심해서 게이지가 꽉 차 있어서 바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오. <laughs> 여기는 피해서. 오, 좋아. <laughs> 아침엔 운동이지. 예! 도착!